강인한 야만 용사들은 수세대 동안 지치지 않고 아리아산과 그 안에 숨겨진 비밀을 지켜냈습니다. 그러나 20년 전 그 신성한 산이 갈라져 야만 용사들의 영토는 황폐해져 버렸습니다. 죄책감에 시달린 아리앗의 수호자들은 뜨거운 자긍심마저 잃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러나 그중 한 명의 야만 용사가 희망을 찾아 나섭니다. 악의 손아귀에 떨어진 성역을 탐험하며 야만 용사의 문화를 되살리고 싸우는 이유와 살아가는 이유를 다시 찾고자 합니다. 야만 용사는 1인 군단입니다. 막강한 완력을 지닌 야만 용사는 앞길을 막는 적을 찢어발기며 악마 군단을 휘저어 놓습니다.
너무 쉬운 상대로구나.
야만 용사는 전투를 할 때 비로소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적에게 피해를 주거나 적에게서 피해를 받으면 분노를 일으키고 그 분노로 더욱 파괴적인 공격을 퍼붓습니다. 분노가 한계에 도달하면 무지막지한 자연의 힘 그 자체가 되어 소용돌이로 적들을 찢어 발기거나 지진을 일으켜 땅을 조각내버립니다.
날 막을 순 없다.
보통은 생명을 잃을 정도의 공격도 야만 용사는 견뎌낼 수 있습니다. 가공할 황금 갑옷을 입고 방패를 들면 타고난 회복력이 더욱 강해집니다. 극심한 곤경에 처하더라도 귀청이 터질 듯한 고함을 내질러 분노의 불을 지피거나 근처 아군의 방어력을 높임으로써 전투의 흐름을 뒤바꿀 수 있습니다. 야만 용사는 기교가 부족해 보일지 몰라도 무기를 다루는 데에는 일가견이 있습니다. 이 무적의 전사는 두 개의 무기를 양손에 하나씩 장착하고 악마들을 베어나갈 수도 있고 양손검이나 양손도끼 등 거대 무기 하나를 선택하여 온 힘을 실을 수도 있습니다. 전투에 대한 다양한 지식까지 더해지면 어떤 군대도 야만 용사의 힘을 버텨낼 수 없습니다. 강하고 고귀하며 두려움과 굴복을 모르는 야만 용사는 뼛속까지 전사입니다. 우람한 몸집과 용맹함, 전장을 휘어잡는 강철 같은 의지가 있는 자만이 야만 용사의 고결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